제 채널에서 다양한 무쇠 냄비를 팔았어요. 이제 스타우브까지 가지고 와서 다 이루었습니다. 저렴한 무쇠 냄비, 그리고 한국형 무쇠 냄비도 있었고, 스타우브와 또 양대산맥인 르크루제는 둘 다 프랑스 브랜드예요. 프랑스에서는 철강산업이 발전하면서 이렇게 무쇠 냄비들이 발전하게 됐고요. 지금도 프랑스 제품들은 인건비가 저렴한 동남아나 중국에서 제작하지 않고 프랑스에서 직접 장인들이 제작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명품 stoneware의 가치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르크루제랑 또 비교를 해보자면 르크루제는 100년 이상 역사가 되었고 스타우브는 50년 정도 역사가 되었는데요. 후발주자라는 느낌이 들지 않게 자기만의 시장을 정말 잘 개척했죠. 그럼 스타우브만의 특징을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가장 크게는 이 뚜껑의 self basting 시스템 돌기예요. 이렇게 대부분의 꼬꼬대는 원형으로 동글동글하게 돌기가 나와 있고요. 시스테라나 나이스 꼬꼬대에서는 이런 식으로 약간 나이키 모양의 돌기가 나 있습니다. 요리를 하게 되면 냄비 안에서 수증기가 위로 올라가게 되고 또 다시 떨어지고를 반복하게 되죠. 이게 왜 스타우브의 핵심이냐면 그 수증기 안에도 음식의 향과 맛이 들어있거든요. 음식의 맛을 지켜주면서 순환시켜주기 때문에 냄비 속 음식들이 더 맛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스타우브는 유독 찜 요리에 특화되어 있는 냄비이기도 합니다. Basting 시스템 돌기는 요리의 맛을 살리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이걸 직접 실험을 해서 다른 냄비들과 물에 순환되는 정도를 테스트했는데요. 이 스타우브 돌기 덕분에 9배나 많은 수분의 양이 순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분 손실 없이 촉촉하고 맛있는 요리를 하기 위해서 이 스타우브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또 스타우브의 특징은 개인적으로는 살짝 톤 다운된 색채랑 기교 있는 형태라고 보실 수 있어요. 가깝게 르크루제랑 비교해 보시면 약간 캄하고 정돈되어 보이면서 약간 오묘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자연주의적인 그런 내추럴한 색감으로 만들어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분한 색상과 다르게 형태는 또 다양하고요. 그 당시 냄비 형태로는 되게 혁신적이게 이렇게 오발 형태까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동식물 형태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공동구매 항목에도 피그 꼬꼬대가 있는데요. 이렇게 스페셜티 아이템들은 귀여운 매력까지 보여줍니다. 이렇게 독특한 형태의 스타우브는 요리할 때도 좋지만 식탁에 올려놓는 그런 플레이팅 할 때도 매력을 뿜어내죠. 그리고 스타우브의 세 번째 특징은 무쇠냄비 관리를 쉽게 해주는 에나멜 코팅입니다. 에나멜은 즉 도자기예요. 쉽게 벗겨지는 그런 코팅이 아니고요. 인체에도 무해합니다. 녹슬기 쉬운 이 무쇠 위에 에나멜 코팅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상당한 기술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특정 회사에서만 에나멜 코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나멜 소성을 할 때 온도가 800도가 넘는다고 하니 에나멜 장인이 거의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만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스타우브를 더욱더 명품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스타우브는 워낙 collect 하시는 많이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혹시 주물냄비 없으셨다면 이 스타우브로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아시다시피 주물냄비는 열을 천천히 고르게 분배해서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고 요 상단의 basting 시스템 돌기 덕분에 수분감이 풍부하고 맛이 깊은 요리가 완성되게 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다양한 요리를 여기 스타우브에 하실 수 있어요. 고슬고슬 냄비밥을 지으실 수도 있고요. 이 에나멜 코팅이 장점 중에 하나가 염분에 매우 강하기 때문에 찌개, 탕, 국, 전골, 찜 등 대부분의 한국 요리는 모두 커버됩니다. 괜찮은 스타우브 하나 들이시면 매 끼니마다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스타우브 다 좋은데 단점이 있다면 무겁고 <laughs> 비싸다는 거예요. 무거운 건 무쇠니까 어떻게 할 수 없고요. 가격은 이렇게 공동구매해서 골라주시면 정가 대비 최대 62% 할인된 가격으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판매하는 품목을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얘를 크게 보자면 꼬꼬떼, 시스테라, 그리고 후라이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고요. 꼬꼬떼 안에도 무수한 종류가 있습니다. 원형, 타원형, 찜기 세트, 원형 hot plate, 타원 hot plate, 피그 꼬꼬떼, 트위스트가 있어요. 꼬꼬떼는 그냥 냄비라는 뜻인데요. 이름 자체가 너무 귀엽죠? 꼬꼬대에서 원형은 가장 작은 사이즈인 10cm부터 24cm까지 전체 색상이 다 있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많은 색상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스타우브 꼬꼬대 원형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인 이 10cm 꼬꼬대에서는 이거 받아보시면 너무 작고 귀여워서 엄마 미소가 지어지실 거예요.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이 안에 self basting 시스템 돌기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안에도 에나멜 코팅까지 모두 되어 있는 큰 냄비와 동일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10cm 미니 꼬꼬대입니다. 꼬꼬대 모든 종류는 5분까지 되기 때문에 이 10cm 꼬꼬대에도 여기 머핀이나 파이 구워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2cm 단위로 커져서 10, 12, 14, 16, 18, 20, 24cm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조언을 드리면 기본적인 한국 요리를 하는 가정이라고 생각했을 때 2인 가정엔 18cm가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4인 가정은 앞에 보시는 22cm를 기준으로 잡으시면 돼요. 내가 2인 가정인데 우리는 밥을 좀 많이 먹는다 하시면 20cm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우린 좀 소식하고 작은 냄비가 좋다 하시면 16cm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무쇠가 처음이시면 무조건 좀 작은 사이즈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커질수록 너무 무거워져서 처음부터 무거운 걸 들이시면 또 손이 안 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스타우브의 가장 큰 특징은 오발 꼬꼬대가 있다는 거예요. 이 오발은 23cm 한 사이즈 준비되어 있고요. 용량이 2.4리터니까 원형 꼬꼬대 22cm보다 살짝 부피가 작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4인 기준 요리하시기에 좋은 냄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솔직히 요리할 때는 원형이 조금 더 편하긴 하지만 확실히 플레이팅 할 때는 이 오발이 분위기를 압도합니다. 개인적으로 스타우브에서 딱 두 개만 고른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이 오발과 얘보다 조금 작은 한 18cm 원형을 고를 것 같아요.
기본적인 타원과 원형 꼬꼬떼는 이 상단 뚜껑을 보시면 약간 음각으로 들어가 있는데 반해서 여기 볼록하게 나와 있는 냄비들이 있습니다. 이 라이스 꼬꼬떼는 냄비 상단이 볼록하게 올라와 있어요. 솥밥을 주로 하신다면 이 라이스 선택이 탁월하실 거예요. 라이스는 여기 12cm와 16cm 두 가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색상도 이렇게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라이스 꼬꼬떼도 이 상단 돌기 덕분에 밥이 윤기 있고 촉촉하게 만들어지고요. 밥이나 솥밥을 많이 만들어 드신다면 이 스타우브 라이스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라이스 12cm는 되게 아담하고 귀여운데요. 한 명 정도의 솥밥을 하실 수 있는 귀여운 용량이고요. 라이스 16은 3인에서 4인 정도 솥밥 가능하신 용량입니다. 그리고 넉넉하게 2, 3인용 찌개를 만드시기에도 적당한 사이즈예요. 그리고 보시면 찜기 세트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타우브에서는 찜 요리가 되게 특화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중간에 스티머가 들어가 있는 게 스티머를 빼면 일반 꼬꼬떼 사이즈와 동일한 냄비가 되고요. 찜기가 이 규격과 맞게 제작이 되어서 뚜껑을 덮어서 찜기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그냥 이 꼬꼬떼에다가 국, 탕, 찌개 등을 만들어 드시고요. 찜 요리가 필요할 때는 이렇게 스티머만 넣으면 되니까 일석이조인 셈입니다. 또 이 스티머는 스테인리스로 제작이 되어서 오랫동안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하실 거예요. 생각보다 냄비가 크기 때문에 평소에 좀 양 많은 요리를 하시거나 또 찜기 요리도 자주 하신다면 이 찜기 세트가 딱 좋으실 거예요. 색상은 스타우브 특징대로 무채색이나 톤 다운된 중후한 색상이 많은 편이에요. 그레이, 블랙, blossom, 세이지, 체리, 화이트 트러플, 보르도 등이 있습니다. 스타우브 뚜껑이 무쇠라서 워낙 무겁기 때문에 이 뚜껑만을 지탱해주는 홀더를 따로 판매하고 있는데요. 가격대가 있는데도 잦은 품절 사태가 일어날 정도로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10cm부터 33cm까지 다양한 뚜껑을 올려두실 수 있어요. 묵직하고 튼튼해서 무거운 스타우브 뚜껑을 안정적으로 받쳐줍니다. 스페셜티 제품으로는 트위스트와 피그 꼬꼬떼도 준비되어 있어요. 트위스트는 화이트 트러플 색상으로 피그 꼬꼬떼는 블랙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스타우브의 개성을 엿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hot plate는 이렇게 원형과 타원 두 가지로 준비되어 있고요. 원형은 또 두 가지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1인용 생선을 담아서 요리하시거나 제육볶음처럼 고기를 볶거나 두부 조림하거나 스테이크 구울 때 이렇게 식탁에 바로 놓기에 너무 아름다운 무쇠입니다. 또 파스타 만든 다음에 이 치즈 갈아서 그대로 뚜껑을 덮어 놓으면 열기 때문에 치즈가 사르르 녹으면서 또 따뜻함은 식탁에서 오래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따뜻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요 시스테라 전골이에요. 끓이기 좋고 떠먹기 좋은 납작하게 되어 있는 냄비를 스타우브에서는 시스테라라고 하는데요. 24cm, 28cm 두 가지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작한 요리에서 이렇게 식탁 중앙에 놓을 수 있는 그런 냄비 필요할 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찜닭, 닭갈비, 불고기 전골, 순대볶음, 감자탕 등 이렇게 메인 요리 만드시기에 최적의 무쇠 냄비고요. 이렇게 높이가 낮아서 온 가족이 식탁에서 떠먹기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손잡이가 길게 나 있는 제품이 saucepan인데요. 이것도 10, 14, 18cm 세 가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10cm는 이게 너무 작고 귀여워서 일이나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싶지만 여기도 식탁에 있으면 식탁이 너무 귀여워지고 화사해집니다. 이름대로 소스를 담아두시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강된장 드실 때 강된장 담아두기에 좋고 1인용 계란찜 하기에도 너무 앙증맞은 사이즈입니다. 그냥 관상용으로 모으신다는 분들도 많은 제품이에요. 더 큰 14cm, 18cm가 있는데요. 사이즈가 커질수록 활용도도 더 높아지겠죠? 프라이팬은 20cm로 준비되어 있어요. 주물의 특성상 무겁다 보니까 one handle보다는 이렇게 더블 핸들이 사용하시기 훨씬 편하실 거예요. 특히 고기를 자주 구우신다, 스테이크 많이 만들어 드신다 하면 이 스타우브 더블 핸들 완전 추천드려요. 고기 요리가 특히 무쇠에서 더 맛있잖아요. 버터 녹인 다음에 스테이크 올려서 요리해 드시기에도 너무 맛있고요. 그냥 삼겹살을 구워 드셔도 맛있는 프라이팬입니다. 또 볶음밥 하거나 1인용 스파게티 하실 때에도 딱 좋은 사이즈고요. 이 20cm가 큰 사이즈보다도 가볍기 때문에 오히려 자주 꺼내서 사용하실 거예요. 원형 오븐 디시는 16, 20cm, 타원 오븐 디시는 21, 24, 28cm 세 가지 사이즈고요. 그레이, 블랙, 체리 세 가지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요리를 담아두면 오래오래 따뜻하기 때문에 식탁에서 마지막까지 요리를 즐기실 때 상차림용으로 준비하시면 좋아요. 같은 사이즈도 stackable 되기 때문에 부피를 줄여 차곡차곡 쌓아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 조합 상당히 합리적이에요. 자주 쓰시는 24cm 꼬꼬대에 상단엔 프라이팬까지 세트로 판매하는 제품이라서 꼬꼬대와 프라이팬을 단독으로 사용하면서 또 뚜껑은 같은 사이즈라서 공유할 수 있어요. 또 보관할 때도 착착 쌓아서 보관할 수 있죠. 사이즈는 아담하지만 깊이가 깊어서 가격 대비 활용도가 높기로 유명한 SNS 인기템이에요. 특히 1인 가구시라면 이 퐁듀 포트 추천드려요. 감바스 해 드시거나 떡볶이 먹을 때도 식탁을 좀 예쁘게 상차림하고 싶으시다면 이 퐁듀 포트 준비하세요.
보기만 해도 요리할 맛 나는 스타우브입니다. 가격대가 물론 있는 제품이지만 62% 할인하는 할인가로 가져가셔서 오래오래 맛있는 요리 즐기시기 바랄게요. 좋은 건 함께 써요. 감사합니다.